폴하 바둑두는 게이머 김폴카입니다. 오늘 경기는 삼삼오오 팀과 타털팀의 이 대 이 승부에서 팀의 승패를 결정지을 최종국이죠. 어, 각 팀의 사장인데요. 벚꽃만개님과 어, 에이제트라고 해야 될까요? 아즈님이라고 해야 될까요? <laughs> 에이지라고 하면 좀 이상할 것 같아서 음, 벚꽃만개님과 아즈님의 대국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각 팀의 사장이시고요. 네, 원래대로 돌아가서 첫 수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벚꽃만개님 같은 경우는 저하고 한 두 번 정도 둬보셨는데 음, 잘 두세요. 오 단이신데 저하고 호선에 뒀거든요. 두 판 다 제가 이기긴 했는데 어, 한 판은 좀 쉬웠지만 한 판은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 어, 굉장히 수읽기가 좋으시고 기본기가 탄탄하신 걸 저는 느껴가지고 오 단이라고 하시지만 육 단은 가, 충분히 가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 해봤습니다. 뭐 초반 포석은 크게 이상한 거 아니면은 그냥 적당히 넘어갈게요. 자, 여길 다가오셨는데 사실 근데 이게 아 이건 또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물론 이쪽도 자리가 이제 노림이 있는 자리긴 한데 돌의 방향이 이게 그 보통 이런 소목의 굳힘이 있으면은 소목의 굳힘이 바라보고 있는 방향이 이게 좋은 방향이거든요. 그리고 또 추가로 나중에 이렇게 흑이 다가올 경우에 이렇게 들어가는 맛까지 있어가지고 음, 개인적으로는 이 자리가 너무 좋아 보이네요. 만약에 굳이 이쪽 어딘가로 간다면 어, 상변보다는 어차피 이쪽은 예, 귀에서 안정을 할 수 있는 거고 이 자리가 되게 탐나고요. 아니면 뭐 귀를 굳힐 수도 있겠죠. 다가서거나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뭐 크게 중요하다까지는 아닌데 예, 흑이 바로 들어왔죠. 음, 글쎄요. 지금도 사실은 흑은 이 정도로 가도 괜찮을 것 같고, 물론 이렇게 자리 잡는 게 싫으셨겠죠. 백이 좋은 자리를 왔어요. 제가 말씀한 자리를. 흑이 지켰는데 이 지킨 수가 기볼, 아, 어, 그 전에 대충 훑어봤는데 이 수가 굉장히 어, 나중에 이래저래 문제가 되더라고요. 이게 아쉬운 이유가 뭐냐면은 여기 들어갔을 때 맛이 너무 안 좋아요. 네, 뭐 이렇게 받으면은 여기 안에서 어, 뭐 이쪽도 응원군이 있기 때문에 잡기가 굉장히 까다롭고요. 뭐 이렇게 온다고 하더라도 뭐 예를 들면은 여길 막았을 땐 나가서 뭐 끊거나 하면은 당장에는 뭐가 어떨지 모르겠지만은 뒷맛이 너무너무 안 좋습니다. 뭐 정확하게까지는 아닌데. 그러고 이제 백이 자리를 잡았죠. 흑은 이렇게 움직이고 싶었었나 봐요. 자, 뭐 한 칸 뛴 자리는 좋아 보입니다. 백을 압박도 하고 있죠. 백이 그러자 날일자로 벗어나려고 했고요. 근데 사실은 한 칸 뛴 수도 좋은 수긴 한데 지금 이 모양에서는 제가 방금 든 생각인데 이 자리가 너무 좋아 보이네요. 일단 여기 끊는 걸 노릴 수도 있고 여기도 쉽게 이렇게 못 빠져나와요. 좀 쉽진 않죠. 요 정도로 가둬두면 좀 갑, 음, 갑갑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뭐 안에서 어떻게 살던지 해야 될 것 같은데 요 정도 해두고 뭐 좀 두텁게 연결을 하거나 어, 요런 방법도 좋아 보입니다. 예. 뭐 한 칸은 그냥 이 모양 그 부분적으로 봤을 때는 정수라고 볼 수 있는데 좀 더 이런 주변 상황이 어, 급한 상황에서는 좀 더 적극적으로 갈 필요도 있을 것 같아요. 이 날일자 오고 나니까 좀 답답해졌죠. 흑이 약간. 사실 이렇게 밀고 받는 교환이 좋은 교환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받아주고 뭐 흑의 상상도는 이걸 받아주고 뭐 이런 건데 막상 또 이렇게 나가서 예, 뭐 이런 것도 별게 없을 수도 있고 굳이 이걸 지금 나가진 않죠. 이런 맛도 있고 뭐 어찌저찌 넘어간다고 하더라도 이쪽 좌변의 흑돌이 뭐 죽진 않겠지만은 이런 식으로 백의 세력이 쌓이면 신경이 계속, 계속 쓰이죠. 근데 하지만 이걸 받아주지 않고 한 칸을 띄웠습니다. 이 수는 아까 말씀드린 그 우상귀 쪽에 침투하는 수가 더욱더 강력해졌어요. 이거는 정말 오히려 그러니까 이 굳힌 수가 사실은 이 자리보다는 그 소목 쪽의 입구자 형태로 지키는 게 집이 더 확실하거든요. 약간의 욕심이죠. 몇 집을 더 내려고 모양을 키웠는데 뒷맛이 굉장히 고약해졌습니다. 일단은 상대가 손을 뺐으니까 잡았죠. 뭐 안정을 취하는 의미도 있고요. 선수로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선수로 백돌이 이 선에 오면서 여기가 너무 약해졌어요. 사방이, 사방은 아니고 한 삼 방 정도가 백돌로 다 둘러싸여 있는데 물론 백이 완전 무결하진 않고 약점이 있긴 하지만은 일단 귀에 들어가면 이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지경에까지 이르렀습니다. 바로 들어왔죠.
네, 이렇게 이선으로 하면서 이, 이 사십이가 빠지면서 상변에 또 맛이 안 좋아졌어요. 젖혀서 건너가는 수가 있죠. 예, 이게 계속 그러니까 한 번에, 한 번의 실수가 꼬리에 꼬리를 물어서 눈사태처럼 어, 어떻게 보면 스노우볼의 볼의 시작이 되어 버렸어요. 네, 이제 일단 연결은 차단했는데 이게 상황이 가면 갈수록 너무 네, 위험해졌습니다. 이쪽에서 자, 사활이 어떻게 되나요? 정상적으로는 살기 힘든 게 맞습니까? 간단하게 볼게요, 한번. 뭐 이렇게 가면은 예, 뭐 살기는 힘들긴 하겠네요. 보통은. 근데 이제 이쪽 제가 이제 이건 그냥 안 되는 거고 좀 쉽지 않기는 합니다. 이렇게 버티는 게 있을 것 같은데요. 이건 바로 사니까요. 뭐 요거는 이제 그 귀곡사 형태긴 한데 문제는 뭐냐 하면은 주변에 이렇게 둘러싸여져 있으면 결국에는 흑이 선패를 들어가야 되고 일이 좀 복잡해집니다. 어쨌든 패가 나긴 났죠. 자, 백이 씌우는 걸 두고 해소를 했습니다. 백은 그러니까 여기 원래 흑집이었던 데에서 몇, 몇 집 보태주고 백은 큰 자리를 두 번 간 거예요. 네, 자리를 한 번 더 갈 수 있었고 이제 바로 공격에 들어갑니다. 네, 이런 식으로 밑에 넘어가는 수단이 있죠. 이제 흑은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백의 페이스대로 돌아가고 있죠. 이게 막상 나왔는데 몇 발짝 나가질 못했어요. 뭐 이제 끊어졌는데 결국에는 예, 여기 좌상귀가 좌상귀서부터 상변까지 통으로 잡히면서 사실 이미 바둑이 끝난 거나 다름이 없죠. 요 정도면은. 물론 이제 남은 부분이 많으니까 뭐 해보긴 해보겠지만은 이 부분이 가장 중요했던 것 같아요. 이 대국에서. 초반에 승부를 사실상 갈랐는데 여기서 이제 고민을 해봐야죠. 어떤 방법이 좋을지. 일단 요거까지는 되고요. 조금 더 살펴볼게요. 만약에 이렇게 왔다면은 그냥 이렇게 받는 거는 여기 해놓았을 때 이런 거 뭐 미는 게 좀 듣기는 하죠. 끊어버리면 되니, 되니까. 그럼 이렇게 되면은 요건 사는 그림이죠. 때리고 나면은 이런 식으로 살 수도 있고요. 오 번 수가 예, 좋은 수예요. 예, 막으면은 이렇게 살 수, 당장 사는 것만 봤을 때는 이런 모양이 있습니다. 그래서 백이 먼저 끊는다면은 자, 이때도, 이때도 이게 통하지 않을까요? 아, 근데 이건 좀 다르네요. 끊는 수가 좀 이렇게 막아버리면은 좀 어렵기는 합니다. 주변 관계가 얽혀 있어서. 요거는 근데 흑이 수가 얼마 없어가지고 잘 되지 않는 그림이네요. 예, 잘 되지 않는 편이고요. 이쪽 사발 좀 집중적으로 살펴볼 필요가 있겠어요. 아예 먼저 이렇게 가는 게 제일 더 깔끔할 수 있겠네요. 일단 이건 막지 않으면은 사는 그림이 나오기 때문에 여긴 막아야 되고요. 결국엔 근데 끊는 게 이렇게 또 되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 이걸 맞는 순간에 흑은 지금 다 두, 주변에 둘러싸여져 있고 굉장히 살기 힘들어진 모양이 된 거죠. 글쎄, 여기서 좋은 수가 없었을까요?
이게 웃기는 게 이렇게 붙일까 싶다가도 보면은 막상 이게 <laughs> 여기가 막혀요. 아, 물론 끊어지긴 하네요. 근데 하지만 이게 축이죠, 지금은. 예, 막혀요. 기가 막히죠, 지금 상황이. 막상 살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이렇게 된 거 우상귀에서 문제가 커진 거죠. 그러니까 이 굳힘, 어, 요거 하나가 나비 효과로 굉장히 어, 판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일선 빠진 것도 그렇고요. 그러니까 항상 반대편에 내 돌이 있으면 이런 거에 안위를 좀 신경을 쓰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잡혔고요. 이제 뒤에 내용도 있기 때문에 좀 지나갈게요. 사실 여기서도 음, 글쎄요, 부분적으로라도 붙이면은 조금이라도 낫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걸 다 살리는 건 좀 힘들 것 같고요. 이게 돼 있다고 봤을 때도 단수를 치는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빠지면 부분적으로는 부, 꼬리라도 살 수는 있는데 이걸 근데 생불여사인 것 같기도 해요. 여기도 지금 걸려있는 게 있죠. 여기가 또 싸움이 쉽지 않네요. 좌상귀 쪽이. 제가 이제 시간 관계상 <laughs> 이 정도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런 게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흑이 급한 마음에 또 하변을 한번 키워보려고 이렇게 모양을 만들었는데 어, 백에 이런 들여다보는 수가 아프죠. 예, 뛰고 나니까 하변에 집이 생기기가 어려워, 어려웠고요. 자연스럽게 백이 뛰어나가면서 좌변의 흑돌도 약, 뭐 튼, 나름 튼튼하긴 하지만 신경이 약간 쓰이게 됐습니다. 백이 뭐 기분이 굉장히 좋아요. 들여다봤을 때 이렇게 나왔을 때 지금 타이밍에서는 예, 뭐 어떻게든 이쪽으로 가야 돼요. 이, 이건 몇 집이 아니고, 이거 몇 집이 중요한 게 아니고요. 물론 이게 이 돌의 안위를 노려서 공격을 해보겠다는데 지금 이, 그럴 타이밍이 잘 안 나와요. 예, 조금이라도 확보를 해놓고, 물론 많이 불리합니다만 이렇게 가는 게 가능성을 그나마 좀 올려주는 방법인 것 같은데, 음, 예, 이거 늘면서 여기 이제 백의 걱정거리가 사라졌죠. 흑도 물론 살긴 했습니다만은 아까 실전, 아까 제가 참고도 보여드린 것보다는 잘 안 됐죠. 그러니까 문제는 이때라도 늘어야 되는, 느는 게 좀 나을 것 같은데 이게, 이게 손해가 됐잖아요. 돌에 체면이 있으니까 이게 멈추기가 힘들어요. 예, 그런 것들이 좀 있습니다. 글쎄요, 지금처럼 많이 불리한 상황이면은 뭐 이렇게 반발이라도 한번 해봐야 되지 않나 이런 고민도 좀 필요할 것 같고요. 물론 잘 안 되겠지만은 예, 이것도 쉽진 않네요. 이런 게 약간 있기는 하죠. 좀 어렵기는 합니다. 이게 또 나가는 게 여기 듣는 게 있으니까요. 하변도 백이 잘 풀리고요. 이런 활용도 기분이 좋죠. 그리고 그러자 이제 기다렸다는 듯이 쪽 빠져나옵니다. 예, 이것도 지금 예, 살기가 힘들게 됐는데, 그러니까 이게 저도 참 이렇게 못 둬서 망하는 판이 저도 많거든요. 이게 한번 꼬이기 시작하면은 마음이 급해지니까 자기 돌을 더 못 돌보게 돼요. 내가 집이 부족하니까 어, 더 이렇게 무리를 하게 되고 그런데, 뭐 아생연후 살타라는 말은 참 많이 듣지만은 이걸 실천하기가 참, 예, 실전에서 어려운 것 같아요. 벚꽃만개님은 이제 의도한 대로 판이 잘 풀렸고, 어, 아즈님은 이제 좀 의도한 대로 여기 우상귀서부터 뭔가 꼬이면서 마음대로 대국이 안 됐던 부분이 굉장히 아쉬웠을 것 같습니다. 뭐 근데 지금 이제 개막 라운드고요. 이 대회 진행 방식이 그 일단 예, 이쪽에서 넘어가긴 했습니다.
요런 건, 요런 거는 수를 잘 보셨네요. 승가, 어, 승리팀하고 패배팀하고 세 팀씩 나뉘어져서 리그를 돌거든요. 그래서 첫 판은 솔직히 대회 대국이다 보니까 마음대로 잘 안 됐을 수도 있고 뭐 적응이 안 됐을 수도 있으니까 뭐 또 다음에 리그를 하게 되면은 그때 또 좋은 모습을 보여주실 수도 있겠죠. 예, 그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후에 수순들이 진행이 됐지만은 이미, 음, 바둑은 크게 기울었죠. 아, 마지막 이거 그래도 흑이 승부를 건 건데 그래도 이게 좀 이런 것들이 좀 먹혔네요. 보면은 이렇게 둘러싸고 끊어냈어요. 어, 마지막 그 흑이 그래도 승, 승부 그림은 만들었는데 볼까요? 잘 안 돼요. 예, 안타깝지만은 잡혔죠. 예, 약점이 너무 많아서 글쎄요, 뭐 끊는 것까진 그래도 꽤나 잘 만드셨는데요. 이게 지금 뭐 너무나도 끊고 싶겠지만은 예, 이쪽이 수가 몇 수가 안 되죠. 하변 백에 비해서. 그래서 물러날 수밖에 없었던 거고요. 그렇다고 한다면은 그냥 느는 게 차라리 더 나았을까요? 이쪽이 막상 신경이 좀 쓰이긴 하죠. 이거는 흑이 뭔가 이제 나오는 그림이고요. 백은 또 이렇게 나올 수 있죠. 네, 잡으면 살기 때문에 뭐 이것도 잘 안 되고, 예, 여러모로 글쎄요. 결국에는 이쪽이, 이쪽을 받아줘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 때문에 결국에 아, 예, 그림이 예, 이쪽이 엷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위나 아래나.
그래도 마지막에 이렇게 엮어서 승부로 가는 모습은 아즈님께서 나름 그래도 승부 호흡이 좋으셨던 것 같아요. 예, 노력 많이 하셨는데 다음에 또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 좋겠고요. 네, 끝까지 열심히 대국하신 두 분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이제 개막 라운드도 마지막 한 경기만을 남겨두고 있는 상황인데, 어, 조금, 조금씩 이렇게 요청 오는 거에 대해서 복기를, 어, 앞으로도 종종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복기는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